A B A A 16 카운트 다시 A A 24 카운트 B A A 엔딩으로 끝납니다. 첫 번째 암액션 하겠습니다. 1 2 3 섹션 1 오른발로 카메라 오른발 앞에 스텝, 왼발, 무파피 2, 3, 왼발 4드 셔플하고 왼발 프레스 오른발 빼, 왼발 스윗 빼, 오른쪽 세일러, 스텝 세일러 아, 섹션 2, 왼쪽 2분의 1, 오른쪽 2분의 1 스윗, 다시 4분의 1 크로스 사이드라, 비하인사이드 크로셔플. 패션3 왼발사이드라 오른쪽 풀턴입니다 비하인드 4분의 1, 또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펜션4 오른발 빼, 스윗, 포니스텝. 왼발, 오른발 뺑나, 리커버 왼쪽으로 풀턴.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Many eight. 열여섯 카운트 count eight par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다시 24 카운트입니다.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7,8,1,2,3,4,5,6,7,8 and and 다시 B파트 하겠습니다. 사이드, 비하인드, 포워 리커버, 백 오른발, 백, 스윗, 비하인드, 포워드 4분 왼발 놓고 오른쪽으로 풀톤 스텝 워, 워 앞 4분의 1씩, 섹션 2크로스, 백백백백 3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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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오른발 3고 슬로우 초3턴을초 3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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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트게다 보드 트게다 카운트하겠습니다 원, 투, 엔, 쓰리, 포, 엔, 파, 식스, 엔, 세븐, 에이, 엔, 원, 투, 엔, 쓰리, 다시 원 마지막까지 6 7 8 마지막 엔딩은 피버텀입니다. 피버텀, 아웃, 아웃, 홀드하시고 양팔, 그다음에 다시 손목에 내리시고 카운트하겠습니다. 6시에서 엔딩은 1, 2, 3, 4, 5, 6, 7, 8